한번 볼게요.
네. 아! 우리 너무 바쁜 혜인님.
저 일 등하고 왔어요.
일 등 그 스피드 그거. 아, 도전해보겠습니다.
도전하고 오세요. 가서 일 등.
제맛 때문에 살릴 거예요. <laughs> 아무튼 어, 사리고 일 등 하겠습니다.
저도 사렸어요. <laughs> 화이팅!
파이팅!
안녕히 가세요.
어, 어, 기념품 있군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라니 여러분들, 디어입니다. 저는 와, 이 브랜드가 이런 행사를 할지 상상도 못했습니다. 룰루레몬의 클럽하우스 행사에 나와봤습니다. 마라톤 행사 이전에 좀 즐길 수 있는 장을 마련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한다라고 하는데요. 지금 방송 나오는 것처럼 코칭 세션, 룰루레몬의 ambassador 분들이 직접 여러 가지 러닝에 관련된 코칭을 해주시는 시간도 가진다고 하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진행이 되고, 무엇보다 룰루레몬 하면은 룰루레몬의 의류 라인업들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것들을 직접 만져보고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장이기도 하다 보니 한번 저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롭게 이용 가능한 건가요? 요거는 뭐고 요거는 뭐예요?
이게 생수고요.
네.
이게 카멜커피 콜드입니다.
아, 네네. 지금 이제 메인 행사 중에 하나인 아, 빨리 달리는 이백 미터를 최대한 빨리 달리는 그런 행사라고 합니다. 아, 근데 이게 좀 어색하실 거예요, 대부분 분들이. 자동 트레드밀인데 앞에를 밟아야 빨라지는데 앞에를 지금 제대로 밟지 못하고 계십니다. 아, 거의 지금 한 이백 cadence가 넘어가고 있어요. 구십팔 미터인 이유가 있나요?
아, 구십팔이 룰루레몬 창립 연도여서 구십팔 이상을 뛰시면 이제 그 이후부터는 룰루레몬 계속 있었으니까 구십팔 이하로 뛰시면 이제 탈락이십니다.
아,
그래서 룰루레몬이 없었기 때문에.
아, 구십팔보다는 느리되 구십팔에 최대한 맞춰야 된다.
네, 그래서 이상으로 뛰시면 지금 구십팔 미터 딱 맞추신 분이 일 등 하셨어요.
와, 그러면은 다른 분들은 이미 음.
거의 한 두 시간 동안 한, 한 분 계셨어요.
<laughs>
구십팔 미터 뛰신 분.
아, 대단합니다. 근데 룰루레몬이 생각보다 오래된 브랜드네요.
네, 그럼요. 캐나다에서부터 시작돼가지고 되게 작은 스토어에서 시작해서 지금 다시 도전하시나 봐요.
음. 어.
<laughs> 다시 해드려요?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잠시만요.
여기 이제 메시지 월이죠. 여기에 뭐 크루나 아니면 뭐 마라톤 대회에 대해서, 그리고 뭐 런닝이란 것 자체, 그리고 뭐 룰루레몬에 대한 응원 등등 뭐 다양한 응원 멘트를 이렇게 지금 작성을 해주시고 계시거든요. 저도 이제 제이티비씨 마라톤에 대해서의 응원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릴게요.
네.
다만 여기 손잡이 잡아주시면 차가 초기화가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알겠습니다. 삼, 이, 일.
맨 앞을 밟아야 됩니다. 기계가 자동으로 속도를 올려주기 때문에.
네, 오십 미터 달성하셨고요. 백오십 미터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수고하셨습니다. 오십사 초 달성하셨습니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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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위권 바뀌군요.
오십사 초면 거의 그래도
이게 물리적으로 속도를 이 기기로 올리는 것에 대한 그 limit가 있어서 어떻게 그걸 당겨야 될지 잘 감이 안 잡히네요. 이따 재도전 대-, 해도 되는 거죠?
아, 그럼요.
아, 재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커피 쿠폰을 또 주셨습니다. 프리 카멜 커피, 카멜 커피네요. 성수점, 도산점, 서촌점에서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방금 전과 다르게 여기는 아까 설명드렸던 구십팔 미터 맞추기인데 계기판이 완전히 가려져 있어서 대신 뭐 경과 시간 정도 말씀해 주신다라고 하는데 그래도 쉽지 않아요. 백, 아유, 뭐 운동하려고 오셨네. 운동하려고 오셨어.
연습해 보실래요?
네, 백 미터 앞. 네. 아, 근데 이게 이렇게 해서 다 멈추는 것까지죠.
네, 완전히 멈춰요.
아하.
준비되셨으면은 옆분이랑 같이 시작할게요.
네, 저희 같이 시작한대요. 어, 너무 많이 했다. 멈춰라.
과연 결과가
백삼십칠.
백삼십칠 미터.
안 되겠다. 느낌이 알았으니까 재도전하겠습니다. 생수도 늦어. <laughs> 느낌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런클럽하우스 룰루레몬 행사이고요. 지금 패스트앤프리 라인 제품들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저희 러닝에 되게 주력인 제품이거든요.
되게 초경량 소재들로 이루어진 제품이에요. 눌럭스라는 원단으로 속건성 땀 배출력이 되게 탁월한 그런 제품을 위아래 셋업으로 같이 나와 있거든요. 여기 요거는 이제 프리마로프트라고 되게 비나 눈에 되게 강한 숨이 잘 죽지 않는 그런 원단이에요. 그래서 이제 운동하실 때 가볍게 그냥 위에다가 걸치시기는 너무 좋은 제품이고요. 이 뒤에 있는 제품은 디파인이라고 해서 저희 룰루레몬의 약간 아이콘 같은 제품이에요. 원단이 룰루라고 해서 되게 부드럽고 좀 buttery한 그런 원단으로 나오는 제품이고 뒷모습도 되게 예뻐요. 약간 허리라인 슬림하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있는 제품들은 다 패스트앤프리라고 저희 러닝 대표 레깅스 제품인데 얘는 일단 자외선 차단이 되는 유브이 차단 기능이 있는 들어간 제품이고 양쪽에 사이드 포켓이 되게 깊게 들어가서 핸드폰이나 이제 뭐 에너지젤, 에너지바 같은 거, 뭐 에어팟 그런 거를 되게 용이하게 보관하실 수 있고요. 보시면 허리 부분에도 포켓이 들어가거든요. 허리 뒤에도. 이런 곳에도 이제 마라톤 나가시거나 좀 장거리 러닝 하시는 분들이 에너지젤 같은 거 넣으시기 좋아요. 그리고 이 부분 보시면 말려 올라가지 않도록 처리가 되어, 본딩 처리가 되어 있고 얘는 속건성과 땀 배출력이 엄청 뛰어난 그런 원단이고요. 요거는 이제 런브라 제품인데 앞에 이제 지퍼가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입고 벗기 굉장히 수월한 그런 제품이고 이것도 땀 흡수력은 엄청 뛰어나요. 요거는 인슐레이트라는 제품인데 body mapping이라고 해서 안감이 이제 공기층이 조금 섞여서 들어간 되게 발열이 잘 되는 그런 원단이고 가볍게 바람막이로 입어주시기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요런 거는 reflective라고 해서 밤에 입으시면 빛나거든요. 그래서 어, 야간에 뭐 러닝 하시거나 운동하셔도 안전하게 입으시기 좋다. 그리고 요거는 스위프틀리라고 저희의 아이콘 제품인데요. 요거는 소매에는 thumb hole이라고 해서 엄지를 끼워서 말려 올라가지 않게끔 하는 처리가 되어 있고 땀 흡수가 가장 뛰어난 그런 초경량 원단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얘는 은사로 제작이 돼서 땀 냄새가 안 나요. 신축성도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요거는 저희 대표 런벨트고 신축성이 되게 좋아서 핸드폰도 충분히 들어가요. 보기에는 되게 작아 보이는데 막상 넣으시면 핸드폰이 굉장히 잘 들어갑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reflective 디자인이 들어가서 밤에 입으시면 빛나거든요. 그래서 음, 좋아요. 야간 러닝 하실 때도 괜찮고 허리 조절도 가능하다.
오십이, 오십이 초였나?
그대로 가나요?
예, 멈추는 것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걸 계산한 수치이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laughs>
아!
아, 구십육 미터.
<laughs> 아, 계산했는데
아, 고생하셨습니다.
기다려라.
정말 안타깝게도 이 이후로는 오디오가 다 날아가 버려가지고 후시 녹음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간식을 제공을 받았습니다. 안 그래도 카보로딩 중이었는데 감사합니다 라면서 지금 먹는 건데요. 행사 규모가 막 엄청나게 크진 않아도 디테일이 돋보인다 이러면서 지금 룰루레몬을 칭찬하고 있는 디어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실제적으로 저런 것들이 굉장히 센스 있다, 어, 디테일이 돋보인다 이런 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참가하지 못했지만 이벤트 러닝 세션도 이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제 행사를 마무리하면서 제가 쓴 뭐 치어보드도 보여드리고 뭐 잘 즐겼다 이런 내용을 말씀드리면서 그 이벤트 지금 트레드밀 행사들 재도전 해가지고 아 결국은 이백 미터 오십 초 그리고 구십팔 미터 맞추기는 구십구 미터로 제가 나오기 전까지는 상위권에 랭크가 된 상태로 아, 나오게 되었습니다. 뭐 이런 행사를 한다는 것 자체가 감사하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브랜드들이 많아질수록 소비자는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거니까요. 앞으로도 룰루레몬의 러닝계에서의 행보를 기대하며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디오였습니다.